그러면 한번 가져볼까요?
네, 한번 자, 왼손 그래도 이거 한번 기념이니까 이거 들고도 한번 찍을까?
좋아요.
피처링이니까.
네.
자, 정면 한번 보겠습니다. 왼쪽, 오른쪽, 자, 뒤쪽, 뒤 가운데, 뒤 왼쪽, 뒤 오른쪽, 자, 1열 이렇게. <laughs> 네, 그럼 한번 이제 또 포토타임 진행을 해볼까요?
네.
어떻게 찍을까요? 어떻게 찍고 싶으세요?
원하는
이거 좀 이렇게 찍어볼까요?
좋은데요?
이렇게? 정면 잘 나오겠죠? 아, 또 밝혀주셨어요. 아, 이거 또 이게 안 보이실 수 있죠? 네. 자, 연대하는 느낌으로 좋죠. 네. 자, 정면, 왼쪽, 오른쪽. 자, 다시 정면 뒤쪽. 네, 이제 좀 일어서서 찍을까요?
좋습니다.
네. 자, 이 가운데로. 자, 정면, 위쪽, 오른쪽, 뒤쪽, 왼쪽, 뒤 오른쪽. 자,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포즈?
악수도 한번 할까요?
아, 악수. 악수는 이렇게 하고 있겠습니다.
네. 여기 옆에서도 아니다. <laughs>
알겠습니다. 자, 이렇게?
네. 진짜 닮았어요. <laughs>
네, 감사합니다. 저희 포토타임 여기까지.
네.
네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 있습니다.